로보카폴리 TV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이제 이 터널만 통과하면, 아이고, 길이 왜 이 모양이야? 에? 저건 또 뭐야? 와, 맞다. 큰 비가 내렸댔지. 더 빨리 가려다 도대체 이게 무슨 꼴이람. 이제 정말 꼼짝없이 늦어버렸잖아. 어떡하지? 아휴, 일단 돌아가야겠다. 야, 아이고, 스쿨비 살려!
어.
살려주세요! 해안 도로에서 사고 발생! 모든 대원들은 출동 준비를 해줘!
알았어!
스쿨비가 후진을 하려다 가드레일을 들이받은 것 같아. 큰일이야. 스쿨비가 절벽에 매달려 있어. 서둘러야 해.
알았어, 헬리. 곧 갈 테니까 근처 나무에 안전장치를 설치해줘.
알았어.
로이는 크레인을 준비해주고 엠번 나랑 같이 스쿨비를 끌어올려야 해.
어?
알았어.
서두르자!
오지 마! 도로가 무너진다고! 우리 둘 다 절벽 아래로 굴러떨어질지도 몰라.
걱정 마. 널 안전하게 구조하기 위해서니까.
알았어, 폴리 준비 완료!
엠버, 준비 완료!
로이, 준비 완료!
좋아, 헬리. 크레인을 스쿨비에게 연결해줘.
알았어.
겁먹지 마, 스쿨비. 잘 될 테니까.
정말이지?
그럼.
시작해, 로이.
좋았어. 스쿨비가 올라가고 있어.
로이, 조금만 더 힘을 내!
그래, 걱정 말라고.
어떡해! 진정해, 스쿨비! 우리가 안전하게 구조할게!
어떻게 진정해? 너무 무섭단 말이야.
안 돼, 스쿨비! 아직 바퀴를 움직이면 안 돼!
살려줘!
스쿨비, 움직이지 마! 그러면 우리 모두 더 위험해져! 우리 믿어!
알았어.
로이, 다시 한번 부탁할게.
좋아.
됐어, 폴리! 도로와 거의 수평이 됐어.
좋아, 스쿨비, 천천히 바퀴를 굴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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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나 몰라!
진정해! 멈춰, 스쿨비!
휴, 정말 아슬아슬했다.
<laughs> 자자, 어서 올라타세요. 내가 안전하게 데려다 줄 테니까. 자, 그럼 출발! 우후! <laughs>
스쿨비!
일찍 나와 있었네. 어서 타, 애니.
알았어. <laughs>
자, 그럼 부엉이 계곡으로 출발!
출발!
자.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다 왔어, 애니. 조심해서 내려.
우와, 멋지다.
<laughs> 좋아할 줄 알았어. 아마 여기 와본 친구들은 몇 없을 거야.
응, 정말 멋져. 어? 저것 봐. 엄마가 좋아하시는 꽃이야.
어디?
스쿨비, 잠깐.
위험해, 애니. 이리 와.
괜찮아. 꽃만 가지고 금방 갈게.
애니, 위험해.
거의 다 됐어. 잡았다. 어?
애니! 애니! 아유, 난 몰라.
스쿨비, 나 여기 있어.
애니, 움직이지 말고 기다려. 금방 구조대를 보내줄게.
보내줄게.
헬리, 먼저 가서 애니의 상황을 파악해줘.
알았어. 저기 있다. 애니! 헬리! 괜찮아? 조금만 참아. 구조대가 곧 올 거야. 왔다.
자! 스쿨비!
폴리! 애니가 저 아래에 있어.
걱정 마, 스쿨비. 우리가 애니를 안전하게 구해줄게. 엠버, 구조 바구니를 준비해줘. 로이는 크레인을 준비해주고.
알았어.
준비됐어, 폴리.
응, 로이, 천천히 구조 바구니를 내려줘.
그래, 좋아.
됐어. 조심해서 올라타. 괜찮아. 무서워할 거 없어.
그래, 애니. 천천히 하면 돼.
잘했어, 애니.
잘했어, 애니.
아유, 다행이다.
코올릭의 친구들이 벌써 1학년이라니 시간이 정말 빠른걸. 입학 기념으로 깜짝 선물을 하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 어? 아, 예쁜 꽃을 선물할까? 아니면
고맙다, 포스티.
천만에요. 귀여운 카드로 할까? 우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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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된다. 어? 우와, 예쁜 풍선이다. 좋았어. 선물은 풍선으로 하는 거야. 에? 풍선 할아버지, 저한테 풍선을 파실 수 있으세요?
물론이지. 자, 딱 5개가 남았구나.
우와, 5개면 충분해요. 딱 맞다고요.
대신 이 풍선들은 아주 조심해서 다뤄야 한단다. 아주 말썽꾸러기 녀석들이거든.
우와, 내 마음도 풍선처럼 날아갈 것 같아. <laughs> 게다가 모든 게 계획대로만 된다면? <laughs> 내 풍선! 안 돼! 멈춰!
내 풍선!
어? 안 돼! 잡았다! 우와! 아, 따가워! 어쨌거나 성공이다.
어디로 갔지? 어? 말썽꾸러기 녀석. 사과인 척 해봤자 넌 풍선이라고. 으차. <laughs> 성공!
어? 찾았다.
에? 타이어가...
아, 휠러 씨, 죄송해요. 금방 정리해 드릴게요.
아, 그건 내가 먼저 봤으니까 내 거야.
난 아까 전부터 보고 있었어. 그러니까 내 거야.
얘들아!
무슨 일이야?
그건 주인이 있는 풍선이야. 미안하지만 내가 가져가야겠어.
주인이 있다고?
그럼 어쩔 수 없지. 원래부터 난 풍선에 관심 없었어.
나도.
나도.
우와! 잡았다! 어휴, 이 말썽꾸러기. 그래도 아직 한 개가 모자라는 걸. 그건 토비의 풍선인데 토비한테만 선물을 안 줄 수는 없잖아.
아, 이를 어쩌지?
어? 벌써 1시야? 조금 있으면 아이들이 학교에서 나온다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하냐고. 스쿨비. 어? 얘들아, 저기 봐. 저기 풍선이.
풍선이다!
으아! 점탑에 찔리면 터질 텐데. 으아, 어떡해. 걱정 마, 스쿨비. 내가 가져올게.
잘했어, 헬리!
야하! 헬리가 풍선을 구했다! 만세, 만세! <laughs> 우와, 풍선이다! 스쿨비, 정말 고마워. <laughs> 내가 너희에게 주는 입학 선물이야. 정말 정말 축하해. <laughs> 애니, 앤디, 찾는다. 어디 숨었니? 어? <laughs> 찾았다! 응? 자, 만져봐, 만져보라고. 너무 덥다.
나도.
스쿨비, 나 얼굴이 빨개. 그건 너희들도 마찬가지야. 아무래도 이제 그만 놀고 집으로 가야 할 것 같아. 아, 정말 덥다.
스쿨비.
왜?
에어컨이 고장났나 봐. 아까부터 많이 더워.
아, 그래? 미안. 창문을 열어줄게.
바람이 너무 뜨거워. 나 답답해. 나가고 싶어.
나도 그래, 스쿨비. 내려줘. 알았어. 얘들아, 어서 내려.
스쿨비, 나 어지러워.
나도 토할 것 같아. 어떡하지? 아무래도 구조대에 연락해야겠어. 조금만 기다려, 얘들아. 곧 구조대를 불러올게.
머리 아파.
네, 구조대 진입니다. 진, 큰일 났어. 무슨 일이야, 스쿨비? 구조대는 왔을까? 빨리 아이들에게 돌아가야 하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자! 애니, 앤디! 너희들 괜찮니?
폴리, 어지러워.
걱정 마. 우리가 금방 도와줄게.
그런데 스쿨비가 보이지 않아.
아까 신고를 하러 간 뒤에 돌아오지 않았어.
폴리, 내가 아이들을 돌볼 테니까 너는 로이와 스쿨비를 찾아보도록 해.
알았어?
알았어.
자, 여기서 좀 쉬자.
자, 물도 좀 마셔봐.
이제 좀 살 것 같아.
나도.
스쿨비! 스쿨비! 스쿨비!
스쿨비!
스쿨비!
폴리! 폴리, 나 여기 있어!
스쿨비!
얘들아!
어? 저기 스쿨비야!
어지러워. 중심을 못 잡겠어.
스쿨비!
멈추지 못하겠어!
로이, 어서! 모두 괜찮아?
우린 괜찮아. 그런데 스쿨비가 너무 뜨거워. 우선 그늘에서 몸을 좀 식히는 게 좋겠어.
좋아, 서두르자.
이제 살 것 같다.